이 번 三国志通晓汉文通晓人生三国志学堂 삼국지 강독 육십사 회 삼국지를 읽으며 한문도 익히는 삼국지 강독 시간 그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조조가 동탁을 칼로 찔러서 죽이려다가 실패를 하고 도망을 갔지요. 자, 그 뒤로 어떻게 되어갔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물리문지 조왈하야 승상차 아유 긴급공사하니 종마의 거이라. 자, 물리문지 했는데 문지기가 물어봤다 그 말이에요. 문리는 문지기예요. 문 물어봤다 그 말이에요. 조왈. 자, 조조에 대해서 문지기한테 물어보니까 말하기를 승상차 그랬으니까 승상이 나를 보낸다 그런 얘기. 어디로? 유 긴급공사, 예, 긴급한 공무가 있어서 나를 보내신다 하고 문지기한테 얘기하고 종마이 그이로소이다. 종마 세로 종자 말맞자, 이건 말을 몰다 그런 뜻입니다. 말을 몰아서 떠났다, 달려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문지기한테 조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조조가 말하기를 승상이 급한 공무로 나를 보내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말을 몰고 달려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거든요. 유왈 조적 심허 도찬하니 행자 무의로소이다. 이유가 말하기를 조적 조조란 놈이 심허 정신이 없이 그 말이에요. 심허라는 것은 정신이 없단 말이에요. 마음심자 빌허자. 도찬 도망할 도자 차는 숨을 찬자 도망해서 숨어버렸네요 그 말이에요. 행자 무의라. 행자 행할 행자 찌를 자자 찌르려고 행했던 것이 무의 의심이 없습니다. 분명히 찔러서 암살하려고 했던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자, 여기서 맨 끝에 의는 단정적인 어조사 의자지요. 그렇기 때문에 틀림없습니다 하는 뜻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탁대로왈 아 여차 중용하였는데 반역해야로구나. 동탁이 크게 노해서 아 여차 내가 이렇게까지 중용 중용을 했는데 반역해야로구나. 반대로 도리어 욕 뭐뭐 하고자 했다 해야 나를 해치려고 하다니, 이건 완전히 배반을 당한 거지요. 그러자 유왈 차필 유 동모자요 대나주 조조 병가지로소이다. 이유가 대답하기를 차필 이 일에는 반드시 그말 이 차자 반드시 피자 유 동모자 동모자가 있을 것입니다. 공모한 놈이 있을 테니까 대나주 조조 조조를 나 붙잡을 나자 주 붙잡을 나자에다가 살주자는 붙잡아 두는 거예요. 조조를 반드시 붙잡아 두어야만이 변가지로소이다. 변은 곧 가지 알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조를 잡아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탁수령 편행문서하야 화영 도영하니라. 탁 동탁은 수 마침내 영 영을 내려서 편행 두루 편자입니다. 행할 행자 두루 두루 문서 문서라는 것은 공문이지요. 공문을 두루 보내가지고 온 고을에다 보냈는데 그 공문이 화영도형이다 그 말이에요. 화영 화영이라는 것은 그림 화자 그림자 영자, 다시 말해서 이 그림자 영자는 초상이란 뜻이에요. 얼굴을 그려서 도형, 도형은 그림 도자 모양 형자, 얼굴을 그대로 그려가지고 보냈다 그 말이에요. 공문서에다가. 그러니까 조조 초상을 그대로 보내서 공문을 돌렸다. 총나 조조 금헌자는 상청금이라. 자, 총나 붙잡을 촉자 붙잡을 나자죠. 붙잡으면은 누구를 조조, 조조를 붙잡으면은 금헌자 사로잡을 금자지요. 사로잡아서 바친 사람에게는 상이 청금이라. 청금의 상을 내리겠다. 그렇게 공포를 했어요. 자, 봉만호후하니 와 장자 동계라. 거기다가 덧붙이기를 봉만호후 일만호의 봉을 주겠다는 얘기요. 일만호후 봉후에 정하겠다.
그러니까 봉만호후라는 것은 일만호를 다스리는 열후에 봉하겠다는 얘기예요. 제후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자, 와장자 동죄라. 와는 여기서는 움집와자고 장은 숨길 장자입니다. 감출 장자. 그러니까 집에다 숨겨놓거나 하는 자는 동죄라, 똑같이 조조와 똑같은 죄를 물어서 처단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보면 일만호 열후에 봉하겠다 하고 숨기는 자는 조조와 같은 죄로 다스리겠다, 이렇게 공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차설 조조 도출성회하니 비분초군하니라. 자, 차설 한편 그 말이에요. 조조는 도출성의 성 밖으로 빠져나와서 비분 날비자 달릴 분자 나, 나는 듯이 달려서 초군으로 갔다 말이에요. 초군이라는 지명이 있는데 그쪽으로 달아났다, 그런 얘기예요. 로경 중모현 위수관 군사 소액하야 금견 현령하니라. 자, 로경 길을 달려서 중모현, 중모현에서 위수관 군사소에 가니, 위수관 군사라는 것은 이 관, 그 관문을 지키는 군사에게 소회 바소자 어들핵자 포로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관문을 지키는 군사에게 포로가 되었어요. 아, 중모현으로 지나다가. 그래가지고 금견 현령이라. 금 사로잡을 금 볼견자 현령에게 사로잡혀서 끌려갔다, 그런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길을 달려 중모현에서 관문의 병사에게 붙잡혀가지고 포로가 되어서 현령 앞으로 끌려갔다. 결국 조조가 잡혔어요. 자, 조언 아시 객상이요 복성 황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조언, 조조가 말하기를 아시 나는 뭐뭇이요, 객상, 객상이니까 떠돌이 장사꾼이요, 복성 황보요. 이름은 복성인데 복성이라는 것은 두 글자로 이루어진 성씨란 얘기야. 황보라는 두 글자로 이루어진 성씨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황보라는 사람이요. 현령 숙시 조조하더니 침음 반향하야 내왈. 현령이 숙시 자세히 살펴봤다는 얘기예요. 숙시 이글 숙자 볼시자. 조조를 자세히 살펴보더니 침음 반향하야. 침음이라는 것은 잠길 침자에다 을풀음자입니다. 이것은 중얼거리면서 망설이는 것을 침음이라고 그럽니다. 하, 살펴보면서 중얼거리면서 뭐라고 망설여요. 그러면서 반향, 반향이란 것은 절반 반자에다가 정오향자. 이것은 한참 동안 그 말이에요. 한참 동안을 혼자서 중얼거리면서 살펴보더니 내왈, 이내 말을 하는데, 오전제 낙양 구관시에 증인 등 여시 조조하니 여하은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은 오전 나오자 내가 예전에 제 낙양, 낙양에 있을 때 뭐하러 있었느냐, 구관시 벼슬을 구하려고 낙양에 가 있을 때 그 말이에요. 증인득, 증인득 하면 일찍이 증자, 인득이라는 것은 알 인자에다 얻을 득자입니다. 일찍이 알고 있었다. 여시 네가 이다. 누구? 조조. 네가 조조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여하 은이요. 여하 예? 어째서 그 말이에요. 어찌하여 은휘, 은휘라는 것은 숨을 은자에다가 꺼릴 휘자입니다. 어째서 나를 꺼리고 숨기고 있느냐. 자, 그러면서 차팔에 감화하야 명일해거 경사청상하리다. 자, 차파, 우선 파, 파라는 것은 잡을 팠으니까 끌고 가서 레 감하, 감하라는 것은 옥으로, 감옥이라는 얘기예요. 감옥으로 끌고 가서 명일 해거 경사청상하리라. 자, 명일 내일에 해거, 해거라는 건 풀 해자인데 이건 압송하다 그 말이야. 압송해서 데리고 가겠다 그 말이야. 해거 어디로? 경사 수도로, 그러니까 서울로. 청상, 그래가지고 상을 청하겠다. 다시 말해서 우선 끌고 가서 하옥을 하고 내일 서울로 압송을 해가지고 포상을 청해야 되겠구나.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파관 군사 사이 주식 이거하니라. 파관 군사, 그 잡아온 관문을 지키는 군사들에게 사이, 사는 내렸다고 말이에요. 뭘 내렸느냐? 주식, 술과 밥을 먹이고 그리고 갈 것자 돌려보냈다. 지야분하야 현령 환친수인 암지 취출 조조하니라. 한밤중이 됐다고 말이에요. 지야분이라는 것은 밤중이라면 한밤중을 야분이라고 그럽니다. 이르렀을 때 그 말이에요. 지자가 있으니까 한밤중이 되자 현령이 환친, 환이라는 것은 부를 환자죠. 친히 불러서 수인, 수인이라는 것은 따를 숫자 사람 인자니까 몸종, 몸종을 따로 친히 불러가지고 암지, 암지라는 것은 남몰래 그 말이에요. 어두람자지요. 취출, 취출이라는 것은 가질 취자 날출자여 끄집어내다 그 말이에요. 조조, 조조를 끄집어냈다. 다시 말해서 옥에 갇혀있는 조조를 끄집어내가지고 불러 데리고 오라고 그런 거예요.
직지후원 중심 구문왈하니, 직지 곧바로 이르러서 데리고 가서 후원, 후원으로 가가지고 심구문이라. 심구라는 것은 살필 심자, 연구할 구자, 자세히 살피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문 어떤 연유인가 하고 이제 조조한테 물어보겠죠. 어, 그러니까 아문 승상 대여 불박한데 하고 자치기화인고, 내가 듣기로는 아문 승상이 대 대해줬단 얘기예요. 여불박, 너한테 박하지 않게, 불박, 너한테 참 대우를 잘 박대하지 않고 해줬는데 하고 어찌해서 자취 기황과 화를 자초하였느냐. 자취라는 것은 자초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왈 연자간지 홍곡지지제라. 이 말은 후한때 진승이 써먹었던 말 아닙니까? 우리도 잘 알죠. 조조가 말하기를 연자간지, 연은 제비연자, 작은 참새자자, 제비와 참새가 안지 어찌 알겠느냐? 뭘 알겠느냐? 홍곡, 기러기 홍자, 고니곡자, 기러기와 고니의 지 뜻지자, 그리고 맨 끝에 제는 의문사지요. 그러니까 조조가 말하기를 제비와 참새 같은 그런 작은 미물들이 어찌 기러기와 고니 같은 그 큰 새의 뜻을 알겠는가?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나주와 변당 해거 청상할 일이지 하필 다문인고. 오히려 조조가 이렇게 힐문을 한 거예요. 자, 너 여자, 너는 이미 나주와 붙잡을 나자지요. 너는 이미 나를 붙잡았으니 변당 즉시 해거, 해거라는 것은 압송에 간다는 얘기예요. 압송에 가서 청상, 상을 청할 일이지 하필 다문이요. 어? 어찌해서 다문, 마늘 따자 물을 문자, 어찌해서 묻는 말이 이렇게 많은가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해석해 보면은 너는 이미 나를 사로잡았으니 압송해서 상이나 받으면 될 것이지 어찌 이렇게 묻는 말이 많으냐. 오히려 조조가 이렇게 힐난을 한 거예요. 그러자 현령 병태좌우하고 위조할하니라. 현령이 병태라는 것은 물리칠 병자, 물러날 대자죠. 주변을 물리치고 좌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물러가라 하고 둘이만 있었겠죠. 위조할, 조조에게 말을 하기를 여휴 소처아인고, 너는 휴소처, 휴는 쉴 휴자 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치다 그 말이에요. 그쳐라 그 말이에요. 소처, 소는 작을 소자, 처는 엿볼 처자입니다.
그러니까 보는 것을 작게 보는 것을 그쳐라. 그 말은 너는 나를 얕보지를 말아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휴 소처하라. 너는 나를 얕보지 마라. 이제 그런 뜻이에요. 아비 속리지만은 내 미우 기주이로다. 나도 아비 속리 평범한 관리가 아닐 비자 아니요. 나도 평범한 관리가 아니요. 내 다만 미우 못 만났다는 게 기주 제 주인을 못 만났어요. 제대로 주인을 못 만났을 이는 뭐뭐 했을 뿐이요. 그런 뜻이죠. 기위자는. 그렇기 때문에 나도 평범한 관리가 아니요. 다만 내 주인을 제대로 못 만나고 있을 뿐이요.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조왈, 조조가 말하기를 오 조종 세식 한록하니, 나는 조종세식이란 것은 조상 대대로 녹을 먹여왔어요. 어떤 녹을? 한록, 한나라 녹을 먹어왔는데, 한나라에서 벼슬살이를 해왔는데 그런 얘기예요. 약불사 보국의 여금수하인고, 만약 불사 생각이 없다면, 보국 나라에 보답할 생각이 없다면, 여금수하인고 어찌 금수와 하이 이는 다를 이자 무엇이 다르겠는가 그 말이에요. 금수나 마찬가지 아니냐. 그 다음 오 굴신사 탁자 하는 것은 욕승한 도지이고 위국 재해이로다. 다시 말해서 오 내가 굴신 굴신 몸을 굽혀서 사 모시는 것은 탁, 탁이라는 사람, 탁자, 동탁이라는 사람을 내가 모신 거 섬긴 것은, 지금까지 그랬던 것은 욕승간도지라. 욕승간이라는 것은 틈을 타서 기회를 타서 뭐뭐 하고자 할 욕, 도지 꾀할 도자, 인칭대사 지자죠. 여기서 지는 동탁을 이야기합니다. 동탁을 꾀한다는 얘기는 죽이려고 기도를 했다 그 말이에요. 죽이려고 도모를 했다. 그러니까 기회를 봐서 동탁을 죽이려고 도모를 해서 위국 재해이로다. 나라를 위해서 재해, 해가 될 놈은 없애버리는 것. 그러니까 역적을 제거하려 했던 것일 뿐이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몸을 굽혀서 동탁을 섬긴 것은 기회를 봐서 그놈을 죽여서 나라를 위하고 역적을 제거하려 했던 것뿐이요. 금사불성하니 내 천이야로다. 금사 이번 일에 불성 성공하지 못했으니 이것도 다 천의 하늘의 뜻이요.
현령왈 맹덕차행에 장욕하왕이요. 현령이 말하기를 맹덕께서 차행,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 장욕하왕, 뭐뭐 하고자 하다 하왕, 어디로 갈 것인가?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령이 말하기를 맹덕께서는 이제 어디로 가려고 하십니까? 장욕하왕. 그러자 조왈 오장 귀향리하야 발교조하리다. 조왕 조조가 말하기를 오장, 내가 장차 귀향리 향리로 돌아가서 발교조하리라, 교조를 띄우리라. 교조라는 것은 바로잡을 교자, 조서조자지요. 이것은 거짓 조서를 말합니다. 거짓 조서를 띄우라. 천자가 마치 띄운 것처럼 내가 그 명의로 교서를 띄우리다. 거짓 조서를 발송하리다. 그 말이에요. 소천하 제후 흥병 공주 동타 가야 워지 원야로 소이다. 다시 말해서 이것, 그러니까 소 불러서 뭘 불러? 천하제후, 천하제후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흥병 병력을 일으켜서 공주 동탁 모두 함께 같이 해서 동탁을 죽인 뒤에 그때야 오지원야라, 내 죽이는 것이 나의 소원이요. 이렇게 죽이는 것이 오지원, 나의 원이요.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천하의 제후를 불러 모아서 함께 병력을 일으켜서 동탁을 같이 죽이는 것이 나의 소원이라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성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리 문지조왈 승상차아유 긴급공사하니 종마의 거의라. 문지기에게 물어보니 조조는 승상이 급한 공무로 나를 보내신다라고 답하고 말을 몰고 달려갔다고 합니다. 유왈 조적 심어 도찬하니 행자 무의로소이다. 이유가 말하기를 조조놈이 정신없이 도망해서 숨어버렸네요. 찌르려 한 것이 틀림없습니다요. 탁대노왈 아 여차 중용하여 반역해야 하다니 동탁이 크게 노한다. 내 이렇게 중용하였는데 도리어 나를 해치다니. 유왈 차필유 동모자이니 대나주 조조 변가지로소이다. 이유가 말하기를 이 일에는 필시 공모자가 있을 테니 조조를 붙잡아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탁수령 편행문서하야 화영 도영하니라. 동탁은 마침내 조조 얼굴을 그대로 그려가지고 공문을 각 고을에 두루두루 내려 보냈다.
총나 조조하야 그 먼자 하면은 상천금이라. 조조를 체포하라. 잡아 바치는 자에게는 천금의 상을 내리고 봉만호 후하야 와 장자 동제할 테다. 일만호 여루에 봉하겠다 하고 만약 숨기는 자는 조조와 같은 죄로 다스리겠다고 한다. 차설 조조 도출성회하야 비분초군하니라. 한편 조조는 성 밖으로 빠져나와 초군으로 향해 나는 듯이 달아났다. 로경 중모연하야 위수 광군사 소액하니 금견 현령하니라. 길을 달려서 중모현에서 관문의 병사에게 붙잡혀 포로가 되어 현령 앞으로 끌려간다. 조원 아시 객상의 복성 황보요. 조조가 말하기를 나는 떠돌이 장사꾼으로 복성이 황보입니다요. 현령 숙시 조조하야 침음 반향터니 내왈. 현령이 자세히 살피더니 한참 동안 중얼거리며 망설이다가 말을 한다. 오전 제 낙양 후관시에 증인등 여시 조조이니 여하 은희한가? 내가 예전 벼슬자리를 구하러 낙양에 가 있을 때 일찍이 네가 조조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었는데 어찌하여 이름을 숨기고 돌려대느냐? 차 팔에 가마하여 명일해거 경사 청상하니라. 우선 끌고 가서 하옥시키고 내일 서울로 압송하여 포상을 청하여겠구나. 파관군사 사이 주식이 거하니라. 그리고 관문을 지키는 군사들에게 술과 밥을 먹이고 돌려보냈다. 지야분하니 현령 환친 수인 암지 취출 조조하니 한밤중이 되자 현령이 몸종을 불러 아무도 몰래 조조를 끄집어내니 직지 후원 중 심구문왈. 곧바로 후문으로 데려가 자세히 신문을 한다. 아문 승상 대여 불박하고 하고 자취기화인고 내가 듣자니 승상이 너를 박대하지 않았다는데 무슨 까닭에 화를 자초하였는고. 조왈 연자간지 홍곡 지지제라. 조조가 말하기를 제비와 참새가 어찌 기러기와 권위의 큰 뜻을 알겠는가. 여기나주와 변당 해거 청상하야 하필 다문인고. 너는 이미 나를 사로잡았으니 압송해서 상이나 받으면 될 것이지 어찌 이렇게 묻는 말이 많으냐. 현령 병퇴 좌우하고 위조알하니 현령이 좌우를 물리치고 조조에게 말을 하는데 여유 소처하라. 나를 너무 얕보지 마시오.
아비 송리여 내 미유 기주이로소이다. 나도 평범한 관리가 아니오. 다만 제 주인을 잘 못 만나 이렇게 견디고 있을 뿐이요. 조왈 오조 종세 식할로 가니 조조가 말하기를 나는 조상 대대로 한나라 녹을 먹어왔는데 노불사 보국하야 여 금수하이인고 만약 나라에 보답할 생각이 없다면은 어찌 금수와 무엇이 다르겠는가. 오 굴신사 탁자하고 욕승간 도지하야 위국제회의로이다. 내가 몸을 굽혀 동탁을 섬김은 기회를 봐서 그놈을 도모해 나라를 위하고 역적을 제거하려 했던 것뿐이요. 금사불성이면은 내 천이야오. 이제 성공하지 못한 것도 하늘의 뜻이요. 현령왈 맹덕 자행에 장욕 하왕이요. 현령이 말하기를 맹덕께서 이제 어디로 가려 하시오? 조왈 오장귀향리하야 발교조하리다. 조조가 말하기를 나는 귀향에서 천자의 거짓 조서를 발송을 해서 소천하 제후 흥병 공주 동탁하야 오지원야로소이다. 천하의 제후를 불러 모아 함께 병력을 일으켜서 동탁을 같이 죽이는 것이 나의 소원이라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